피도 눈물도 없이에서 배장군은 집안의 과자봉지의 흔적을 보고 배도은을 집안에 숨겨두고 있다는 피영주의 행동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배장군은 야근을 하러 간다 하고 나갔고 배도은은 밥을 먹으려고 했으나 배장군이 야근을 하러 갔다는 얘기를 듣고 행동 빠르게 도망을 치는 배도은의 모습입니다. 배장군은 배도은이 도망을 친 다음 형사들과 집으로 들이닥쳤지만 배도은을 놓치고 말았어요. 혜원우 주단 예술재단 재창단 준비로 제주도에 간다는 말을 했고 준모는 혜원의 건강 상태를 걱정하는데요. 혜원은 병원에 가서 혈소판 주사를 맞을 거라고 했어요. 간호사로 변장을 하고 병원으로 잠입하는 배도은. 배도은은 이혜원 다 끝났다고 생각한 거냐고 어차피 잡히면 죽을 때까지 감옥 안에서 섞을 몸이라며 혼자 죽지 않을 거라고 하는 배도은, 같이 죽자며 병원 복장을 한 배도은은 혜원에게 주사기로 무슨 짓거리를 할 듯한 모습입니다. 다음화 예고에서는 혜원은 자신을 납치하면 690억을 네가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냐고 하고 배도은을 체포하기 위해 형사들이 들이닥칩니다. 드디어 배도은은 체포되고 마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